찍으면 될 것 같아. 요런 석간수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물이 흘러가서 저기 꼭대기 이렇게 있어요. 여기 3번 만에 왔어요. 진짜 진짜 좋은 터거든요. 네, 많이 지쳤어요. 등산을 몇 번 하고 이게 이정표가 없으니까 길이 오는 게 헷갈려서 그렇지 처음에 0대로 오면 될 거를 바보같이 저 9부 능선 8부 능선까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고생했습니다. 손님들 지금 기도하고 있고 일단은 약 막히는 걸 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여기가 진짜 알려지지가 않은 데라서 동영상이랑 사진 좀 올려놓을게요.